울쎄라 시술 전 가장 걱정하시는 부작용은 이 볼패임 현상입니다. 지방층에만 집중해서 시술이 너무 많이 들어가거나 한 부분에 연속해서 중첩해서 시술할 경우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술 중 이 초음파 스크린을 지속적으로 확인하며 되도록이면 이 세 종류 팁을 모두 한 번에 사용해서 이 피부층에 골고루 열 응고점이 여러 층에 나누어서 들어가는 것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서지인 원장입니다. 얼마 전 배우 송지효님께서 얼굴이 정말 많이 부은 모습으로 카메라 앞에 등장해 큰 이슈가 됐었는데요. 알고 보니 울쎄라 600샷을 받으신 뒤에 얼굴이 부어있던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이제 이처럼 울쎄라는 연예인분들도 노화를 막기 위해 정기적으로 받는 시술인데요. 오늘은 이 울쎄라의 원리, 시술 효과 및 부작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울쎄라는 시간차를 두고 이 두 가지 원리로 작동을 합니다. 시술 직후에는 피부 수축으로 인한 리프팅 효과가 나타나게 되고 수개월 뒤에는 이 콜라겐이 재생되면서 피부 탄력 증가 효과가 나타납니다. 피부가 전체적으로 수축되는 원리는 돋보기를 생각하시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돋보기가 햇빛 에너지를 모아 멀리 있는 종의 특정 지점을 태우듯 이제 울쎄라는 초음파 에너지를 동일하게 모아서 피부 깊은 층의 특정 부분 부분을 60도 이상의 고열로 응고시킵니다. 이제 차돌박이를 불판 위에 구우면은 쪼그라들듯이 이렇게 응고된 피부 조직은 수축을 하게 되는데요. 안면 거상수술에서 타겟해서 당기는 근막층인 이 스마스층이 수축되면 얼굴 라인이 리프팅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스마스층 위로는 지방층이 위치하는데 이중턱, 심부볼, 그리고 팔자 옆볼처럼 나이가 들수록 중력에 의해 이렇게 지방이 아래로 쌓이는 부분들은 지방층을 타겟해서 울쎄라 시술을 들어가면 지방이 전체적으로 수축하면서 튀어나온 라인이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지방층 위에 위치한 피부 진피층을 타겟해서 시술을 하면 콜라겐 수축으로 인한 얼굴 전체적인 라인 정리뿐만 아니라 수개월에 걸쳐 콜라겐 재생으로 인해 탄력이 증가합니다. 이 배우 송지효님께서 얼굴이 정말 많이 부으셨던 것도 이 콜라겐 재생의 초기 과정 중 하나입니다. 60도 이상의 고온 에너지를 받아 응고가 된 피부 조직은 스스로 상처를 받은 것으로 인식하고 상처 회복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초기에는 염증 반응이 일어나면서 아프고 붓게 되며 시술 48시간 이후부터 2달까지 이 응고점 주변으로 새로운 콜라겐 및 엘라스틴 합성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시술 한 달 이후로 피부가 두꺼워지고 이 탄력이 증가하게 되는데 이로 인해 얼굴 라인이 정리되고 리프팅된 시각적인 효과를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피부의 상처 회복 과정은 시술 후 6개월까지 지속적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이 6개월 간격의 시술 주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울쎄라는 여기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세 종류의 팁을 이용해서 각각 피부에 다른 깊이의 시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많은 연구들을 통해 한 개보다는 두 개 이상의 피부층에 시술하는 것이 효과가 높다는 것이 입증되었고, 이를 Dual Depth Treatment, 즉 이중 깊이 치료라고 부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SMAS층을 주로 타겟하는 4.5mm 팁, 그리고 SMAS층과 깊은 진피층을 타겟하는 3.0mm 팁, 그리고 얕은 진피층을 타겟하는 이 1.5mm 팁을 환자 피부 두께에 맞춰 두 개 이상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 가장 흔하게 시술하는 이 턱 라인 부위는 이 세 종류 팁을 모두 같이 사용합니다. 이럴 경우 이제 깊은 SMAS층의 리프팅부터 진피 가장 위층의 tightening까지 효과를 한꺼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술 초반에 환자의 SMAS층 깊이를 초음파로 확인한 후 이 4.5와 3.0mm 팁의 비율을 조절합니다. 예를 들어 피부가 얇거나 얼굴살이 적은 환자분들은 초음파를 확인해보면 주로 이 3.0mm 깊이의 SMAS층이 위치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경우 이 4.5mm 팁은 소량 시술하고 3.0과 1.5mm 팁의 사용량을 늘립니다. 이제 앞볼 같은 경우에는 팔자주름을 옅게 하기 위해 시술하는 경우 팔자 바로 위에 볼을 안쪽으로 수축시키기 위해 이 3.0mm 팁을 주로 사용하고 있고, 피부 위층의 tightening을 위해 1.5mm 팁을 같이 사용합니다. 특히 이 앞볼 모공이 고민이신 분들은 1.5mm의 얕은 팁을 앞볼 전체적으로 시술할 경우 모공을 조여주는 효과가 있어서 일명 모공 울쎄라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상담 과정에서 앞볼 모공도 고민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환자분들은 같이 상의 후 이 1.5mm 팁의 사용량을 늘립니다. 이제 눈가의 경우에는 피부 탄력을 증가시키기 위해 이 3.0과 1.5mm 팁을 사용하게 되고, 눈썹과 이마는 피부를 수축시켜서 리프팅되는 효과를 위해서 마찬가지로 이 3.0과 1.5mm 팁으로 시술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얼굴 외에도 최근에는 body contouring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살이 처지면서 내려앉는 팔꿈치 주변, 그리고 무릎 주변, 그리고 피부 탄력도가 떨어진 팔, 그리고 복부, 그리고 허벅지에도 울쎄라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울쎄라 시술 전 가장 걱정하시는 부작용은 이 볼패임 현상입니다. 지방층에만 집중해서 시술이 너무 많이 들어가거나 한 부분에 연속해서 중첩해서 시술할 경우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술 중 이 초음파 스크린을 지속적으로 확인하며 지방층에 과도하게 시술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고, 열 응고점이 이제 중첩되지 않고 고르게 형성될 수 있도록 시술해야 됩니다. 이제 여러 논문들과 국제 가이드라인에서도 볼패임 그리고 과한 지방 감소를 예방하기 위해 되도록이면 이 세 종류 팁을 모두 한 번에 사용해서 이 피부층에 골고루 열 응고점이 여러 층에 나누어서 들어가는 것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볼은 원래도 나이가 들면서 이 지방이 점차 감소하면서 패이는 부위이기 때문에 해당 부위는 시술을 들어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두 번째 가능한 부작용은 신경 손상입니다. 입술 아래쪽과 귀 바로 옆에는 얼굴 근육에 작용하는 신경들이 비교적 피부 표면에 가깝게 위치하기 때문에 해당 부위를 시술할 경우에는 얼굴 근육의 움직임 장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부위를 피해서 시술 디자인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외로 이제 깊은 스마스층을 시술하는 과정에서 일부 신경 손상을 받아 얼굴을 이렇게 만졌을 때 무감각한 느낌과 함께 입 주변 피부 움직임이 부자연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한 달 내로 회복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화상을 주의해야 합니다. 이제 같은 부위에 중첩해서 시술하거나 이 팁이 피부에 완전히 부착되지 않았거나 젤을 너무 두껍게 발라서 피부 표면에 에너지가 전달되는 경우 발생하게 됩니다. 이는 시술자가 주의해서 시술을 하면 예방 가능합니다. 오늘은 울쎄라의 원리, 효과, 시술 방법, 그리고 부작용에 대해 광범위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생기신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